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8월 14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9시 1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출근했고요. 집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콜을 잡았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상하동 5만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저기 망월동 1108-1번지 확인해보니까 미타워더라고요. 출발지 바로 근처고, 상하동 5만원이면 금액 잘 줬네요. 어차피 지금 가도 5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어차피 저기 어디야, 세종보트 타고 가면 금방 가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거 생각하고 5만원 자동 준 거 잡은 거예요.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줄 때 내려가는 게 제가 볼 때는 맞아 보이고, 그리고 이제 내일이면 광복절이죠. 내일은 광복절이고, 실질적으로 오늘부터 지금 시간부터 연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조금만 가면 출발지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상하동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상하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상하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여기 큰 길로 나가서 버스를 타고요. 기흥역, 기흥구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50분 걸렸어요. 네, 잘 내려왔습니다. 네, 잘 내려왔고, 오랜만에 스타렉스를 또 운전을 했습니다. 네, 잘 내려와서 다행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클로징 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오늘은 콜이 제법 있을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했는데, 이제 그 예상이 비껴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지금부터 연휴이기 때문에 분명히 막바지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이 제법 있을 거란 말이죠. 그것도 그렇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비가 왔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사님들이 많이 쉬셨을 거거든요. 갈게요. 분명히 많이들 쉬셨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총출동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요 근처에서 떴으니까 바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동탄, 동탄역 파라곤 아파트 동탄역 근처겠죠. 아무튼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동탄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동탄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 저는 일단 동탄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25분 걸렸습니다. 예, 잘 왔고요. 다행히 연계로 바로 이어서 왔고, 사실 버스 타고 나갈 뻔 했는데 근처에서 줬기 때문에 잡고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잡고 왔습니다. 예, 일단 조금만 걸어가면은 동탄역이거든요. 동탄역에서 주는 거 하나 잡고 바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사실 여기 오면서 고민을 좀 했어요. 북광역으로 갈까 아니면은 동탄역으로 갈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거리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동탄역 가는 게 맞아 보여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잡을게요. 바로 근처에 것 같으니까 일단 동탄역 쪽 갔거든요, 출발지가. 예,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전화드리고 다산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다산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 저는 일단 요 길 건너, 예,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요. 다산역 먹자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50분 걸렸고요. 잘 넘어왔습니다. 예. 다행히 영상을 찍는 도중에 두 콜을 연결을 해서 콜을 이어서 타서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서 저기 어디야? 돌다리를 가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여기 길 건너서 땡큐 버스 타면 다산역 가거든요. 그거 타고 다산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시는 다산 롯데캐슬 앞이고요. 저는 땡큐 12번이 오길래 타고 일단 다산 1동으로 올라오는데 콜을 잡고 내렸습니다. 일단 출발지는 다산 중원 듀플렉스라는 건물에서 뜬 거고요. 금호동 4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핸들포유 콜로 잡고 왔고, 금호동 착지는 신금호역 앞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일단 거기는 통화만 잡고 출발지 거의 다 왔거든요. 네, 줄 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저기 뭐야 강일동 가는 거 카카오로 2만 8포인트인가 그것도 하나 떴어요. 일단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금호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금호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 일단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저는 신금호역에서 5호선을 타고 일단 서울 시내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왕십리에서 2호선을 갈아타고 성수로 가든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는 데는 25분 정도 걸렸어요. 예, 잘 내려왔습니다. 예, 잘 내려왔고, 일단 여기가 이제 금호동, 금호동은 거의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5호선 타고 빨리 이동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아파트 다 빠져나왔고, 일단은 다행히 그래도 다산동에서 빨리 잡고 나와서 다행이고, 저기 왕십리에서 의정부 가는 것 같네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곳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금방 잡고 왔고요. 저는 약간 도착한 곳 아파트 근처고요. 콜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예, 성수동 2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성수동 갈까 고민했는데, 예, 콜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저기 어디야? 착지는 서울숲역에서 좀 위에 있는 아파트인가 그런 것 같고, 출발지가 금호 벽산 아파트예요. 여기서 제가 있는 곳에서 금호 사거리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있는 아파트입니다. 예, 고객님 통화 마쳤고 이것도 금액을 두 번 올렸어요. 예, 올려가 잡고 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성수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성수동 잘 도착했고요. 오늘은 20분 걸렸고요. 네, 20분, 왜 20분 걸렸냐면 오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원래 10분이면 오는 코스거든요. 근데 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 일단 잘 왔고요. 나오면서 콜 바로 잡고 왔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네, 행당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2만 포인트, 제가 볼 때는 2만 포인트에서 포인트 지원이 붙은 것 같고요. 일단 조금 떨어져 있어요. 출발지까지. 가다가 자전거 있으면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행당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행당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요 큰 길로 나가서요. 여기 버스 타는 데 있거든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저는 다시 성수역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10분도 안 걸렸어요. 예, 금방 왔고요. 제가 프리미엄 콜을 되게 오랜만에 타는데, 예, 그 운행 완료 치면, 예, 복장 인증하는 거 맞네요, 확실히. 예. 일단 잘 왔고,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큰 길로 나가면은 어차피 성수 가는 버스가 아직 살아 있어요. 예. 뭐 버스 끊겼으면은 어차피 M버스도 있으니까, 예, M버스를 타고 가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한양대 먹자에서 주면, 예, 잡고 움직여도 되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잘 와서 다행이고요. 예, 착지도 뭐 나쁘진 않아요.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큰 길이니까, 예, 아니면은 뭐 왕십리 쪽에서 뜨면은 잡고 뭐 자전거 타고 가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확실히 예, 성수역에 프리미엄 기사님이 안 계셨나 봐요. 예, 뚝섬역에 있는 저한테까지 자동을 준 거 보면요. 예. 아무튼 저는 단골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코로나 잡고 왔고요. 현재 저는 한양대역이고요. 저는 아까 그 큰 길에서 2016 버스 타고 이제 성수역으로 가다가 여기서 내렸어요. 콜을 잡고 보여드릴게요. 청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64,000원이죠. 51,200포인트. 출발지가 저기 어디야? 한양대, 한양종합기술원이라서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캠퍼스 안으로. 일단 가도록 할게요. 방금 내비 찍어 봤을 때 청라까지 40분? 40분이면 가겠네요. 예. 일단 돈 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금액도 괜찮고, 예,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아무튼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청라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청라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청라 엑스로타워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데 40분 걸렸어요. 예, 잘 왔고요. 제가 영상에서 한번 그 말씀 드린 적 있을 거예요. 예, 서울의 유명 4년제 대학 캠퍼스에서 뜬금포가 뜨는 경우가 있다고. 예, 방금과 같은 경우입니다. 네. 아무튼 잘 와서 다행이고, 그리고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도 청라를 왔었어요. 예, 그때 지난주 일요일날 그 수석동 버드나무집에서 청라 7만원 잡고 온 적이 있거든요. 예. 아무튼 잘 왔고요. 일단은 근처에 공원킥이나 자전거 있네요. 타고 얼른 엑스로타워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하나만 도와주면 돼요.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청라 엑스로타워 근처고요. 저는 여기 근처 편의점에서 빵하고 우유랑 여기 좀 하고 있었고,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일단 콜 잡기 전에 성수동 45,000원을 잡았거든요. 장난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바로 취소하시더라고요. 그러고 있다가 일단 잡고 왔고, 인천 삥은 여러 개 떴어요. 여러 개 떴고, 뭐 작전동, 뭐 당하동, 뭐 가정동, 뭐 그 짧은 코스 있잖아요. 예. 그런 삥들은 많이 떴어요. 예, 많이 떴고, 일단 콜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예, 학익동 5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청라 한신더휴 커넬웨이인가? 예, 거기서 떴고, 일단 경유가 저기 부천 원종동을 찍고 가야 돼요. 예. 내비 찍어봤는데 대충 1시간 가까이 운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단가 있는 콜이라, 잡고 왔습니다. 네, 일단 출발지 바로 근처고, 여기 길 건너가면 돼요. 네, 아무튼 고기름 전화드리고 저는 학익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학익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여기 인하대역으로 가서 저기 택트를 하시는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조인 해보고 조인할 수 있으면 조인해서 택트에서 나가고, 아니면은 뭐 토지금고로 가든지 아니면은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올 때 여기 1시간 가까이 걸릴 줄 알았는데 저기 원종동에 한번 내려드리고 여기 왔는데 55분 조금 덜 걸렸네요. 예. 아무튼 잘 와서 다행이고, 새벽에 굿서비스가 하나 도와주네요. 예. 그리고 좀 아쉽지만 인천을 못 벗어난 거는 좀 아쉽지만 단가 있는 콜이라서 운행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네. 일단은 사실 3시가 넘었는데 조인해서 택트를 할 수 있으면 택트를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합정역이고요. 아까 그 인하대역에서 기사님들하고 조인해가지고 택시비 5,000원 주고 일단 합정으로 나왔고요. 일단 콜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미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45,000원. 출발지가 여의도고요. 지금 이제 4시 넘었기 때문에 할증 풀렸거든요. 택시 한번 쏠게요. 택시 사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고기름 전화드리고 저는 미사 가서 클로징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미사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50분 걸렸어요. 더 랜드 시티 오피스텔 왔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여의도에서 여기까지 오면은 내비 찍어봤을 때 40분이 안 걸리는데 우선은 고객님께서 저한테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가는 길에 주유 좀 하고 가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더니 이제 비용은 추가로, 추가 비용은 알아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갖고 알겠다고 하고 주소를 불러주시는데 보니까 거기더라고요. 주유소 위치가 그 현대 지식산업센터 근처에 보면은 그 SK 셀프 주유소 하나 있거든요. 거기를 갔다 가는 건데 거기 그 주유소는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디서 주유하고 왔냐면은 그 스카이폴리스하고 SKV1 근처에 보면 또 주유소 하나 있어요. 미사대로변에. 거기서 주유를 하고 왔고요. 그리고 마지막 콜에서 또 반전이 있네요. 고객님께서 팁으로 5만 원을 더 주셨습니다. 네, 감사히 받았고요. 와, 사실 5만 원을 팁으로 받아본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아무튼 택시비는 8,000원 나왔고요. 운 좋게 <laughs> 복귀도 잘했는데 팁으로 5만 원을 받았습니다. 네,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네, 오늘 총 9콜 42만 원 마감하겠습니다. 네, 순수익은 33만 3,500원. 요거 택시비 8,000원, 그 다음에 택틀비 5,000원 뺀 금액입니다. 네. 오늘은 스타트도 빠르고 그리고 연계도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콜하고 세 번째 콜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도착 영상을 찍는 도중에 콜을 바로 이어서 잡고 운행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콜 탄 거를 쭉 보면 연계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콜을 운행하고 다음 콜 잡기까지 오래 죽지 않았던 것 같고요. 오래 죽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매출로 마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청라에서도 나름 오래 죽지 않고 학익동 가는 걸 또 법인콜로 운행을 했고, 또 학익동 도착했을 때 인하대역의 그 기사님들하고 쪼인이 운이 좋게 돼가지고 택시를 해서 예, 복귀로 잘 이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택트를 하면서도 보니까 택시 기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제 4명이서 택트를 해서 가는데 1,000원씩 더 주면 강남까지 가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뭐 제 입장에서는 강남 가면 좋죠. 강남 가면 당연히 뭐 복귀콜이 아무래도 합정보다는 잘 뜨니까. 근데 저는 그냥 합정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고, 만약에 이 콜이 안 떴더라면은 그 생각도 했었어요. 첫 차가 빨리 나오니까 첫 차를 타고 저기 시청역에 내려서 밥 먹고 9301 타고 첫 차 타고 집에 복귀하려고 했었는데, 다행히 운이 좋게 복귀콜이 떠줬고, 거기다가 마지막 반전 팁 5만 원을 받았네요. 아무튼 전 여 근처에서 밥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